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투자 훈이TV의 훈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화요일 뉴스를 좀 보면서 뭐 이런저런 말씀을 좀 드리고 뭔가 영화처럼 시나리오 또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 증시가 그리고 세계 증시가 거의 지금 백신에 대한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뉴스 이렇게 좀 헤드라인들 보면서 한번 제 생각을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보면서 좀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헤드라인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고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어제 거의 이제 협상이 됐죠. 그래서 어제 관련된 주식들이 많은 상승을 보였는데 오늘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역시 우리나라는 근데 모든 일이 찬성하는 곳이 있으면 반대하는 곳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의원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그다음에 이런 부정적인 뉴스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중복 노선이 48개인데 통합 시너지가 있을까? 그럼 노선을 그냥 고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제가 단순하게 생각하는 건가? 노선을 고치고 그럼 항공기를 따로따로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합병 총수 일가 위해 혈세를 투입. 그러니까 이걸로 이것을 위해 이렇게 세금까지 써야 되나 이런 느낌 같은데, 그 다음에 <coughs> 이런 전동 킥보드. 전동 킥보드는 편해지는 게 사실이지만 제 생각에는, 그리고 배터리래. 배터리 이런 만드는 부분에서는 생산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좋을 수 있겠지만 인간한테는 저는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회사도 당연히 책임이 있어야겠죠. 네, 보험을 들어야 될 것이고. 근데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 타 보셨나요? 네, 전동 킥보드. 저도 저는 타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제 주변 에서 타는 걸 많이 봤는데, 전동 킥보드 왜 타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재미로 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걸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수도권 분들은 타는 이유가 저는 뭔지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유가 맞는지도 좀 궁금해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런 의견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런 편리한 이동 수단들이 저는 인간에게는 정말 물론 뭐 바쁜 사회에 <coughs> 뭔가 좋은 점도 가져다 주겠지만 저는 단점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 한번 <coughs> 다주택자 뭐 이런 느낌이 있고, 뭐 부동산은 뭐 난리 난리죠. 카카오뱅크가 2,500억 원의 유상증자, 사모펀드 투자 유치. 그렇군요. 네, 이거는 좋은 건가요? 투자를 유치한다. 그러니까 1조를 유상증자. 상장하기 위한 그런 투자인 것 같네요. 그럼 뭐 그렇게 악재는 <coughs> 아닐 수 있겠죠. 아, 목이. 아, 죄송합니다. 계속 물을 마시고 있는데 대출이 1조가 늘었대요. 대출이 너무 늘어도 불안불안한데. 뭐 요런, 달러가 1106 점, 이거 1106원인가요? 1106원? 계속 하락을 하고 있네요. 예. 이 정도 뉴스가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아까 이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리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런 건데, 아까 그거 있었는데 사라져버렸네. 요거 코로나 백신 5개 대상을 지금 구매 협상 중이라고 하네요. 네, 댓글은 중국산이기만 해봐라, 뭐 이런 반응들인데, 네, 일단 뭐 그렇고요. 5개, 그러니까 그러면은 5개 대상이면 <coughs> 모더나하고 그다음에 화이자 말고 또 다른 게 있다는 건데, 사실 뭐 모더나하고 화이자 빼고 믿을 만한 게 지금 있나요? 근데 솔직히 모더나하고 화이자도 아직 3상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된다. 이게 100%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리고 진짜로 백신의 접종이 시작되기 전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관련주들이 지금 막 출렁출렁 하고 있잖아요. 진짜 그런 관련주들을 매수하시거나 뭔가 따라가시는 분들은 진짜 고수분들 아니시면은 진짜 뭐 하루하루가 뭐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보기만 하고 절대 그런 종목은 저는 매수를 진짜, 그리고 간이 작아서 그런 종목은 절대 매수를 못하는 스타일이라, 이게 최근에 아까 뭐 몇 시간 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삼상 임상 시험의 첫 번째 중간 결과 배치를 발표했대요. 94.5% 효과적이라고 주장을 한다고 하네요. 5건의 사례가 발생하였고, 네. 그다음에 이 백신을 어떻게 배포할 것인가가 이게 제일 그건데, 화이자 백신은 네, 영하 70도로 보관을 해야 된대요. 이게 진짜 네, 그렇죠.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국가와 뭔가 지역 사회에만 불균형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이 모더나 백신은 뭐 20도? 뭐 영하 20도 정도에서도 뭐 가능하다고 하던데, 그런 얘기 나오네요. 백신이 섭씨 2에서 8도에서 30일 동안 보관될 수 있다는 별도의 발표. 그렇기 때문에 모더나가 우위를 줄 수 있다. 그래서 모더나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다음에 지금 다우지수가 지금 거의 3만 포인트를 지금 곧 찍을 것 같습니다. 모더나 이거 맞죠? 모더나. 모더나가 네, 거의 9.58% 상승을 했잖아요. 이렇게 네, 추가 상승 여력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뭐 난리가 나면 뭐 천정부지로 솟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래서 이 백신 때문에 지금 진단 키트 주들이 오늘 엄청나게 다 하락을 했잖아요. 이것은 테마를, 잠깐만, 관심 종목에서 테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가 진단 키트. 진단 키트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없네요. 진단 키트가 따로. 재택근무? 재택근무도 다 빠졌네요. 아, 특히 알서포트 이런 종목들. 대표적인 비대면 관련주죠. 아, 여기 있구나. 코로나 이렇게 되는구나. 랩지노믹스 11%, 오상자이엘 7%, 뭐 앤디포스 9%, 필로시스도 12%. 근데 진매트릭스는 왜 상승을 해버렸지? 뭐 아무튼 이건 빼고요. 뭐 이런 것들, 수젠텍이랑 씨젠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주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다음에 EDGC 이런 종목들이 거의 뭐 큰 하락을 지금 보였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인데, 진짜 만약에 모더나, 특히 화이자는 이 영하 70도의 이런 제약이 너무 큰 것 같고, 그래서 모더나는 그나마 좀 나은데, 이게 진짜로 통과가 되고 상용화가 진짜 되기까지 얼마나 걸릴까? 생산까지, 생산과 그리고 유통까지, 그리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백신을 맞을 수 있을 때까지 얼마나 걸릴지도 아직 미지수이고, 그리고 아직까지 100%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100% 아니잖아요. 그죠? 100%가 아니기 때문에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야 돼요. 네, 수젠텍 보면은 많이 빠졌으니까, 네, 많이 빠졌으니까, 뭐, 한 번 더 코로나가 이제 뭐 우리나라도 뭐 200명 넘고 그러니까, 뭐, 또, 뭐, 그럴 것 같다 해서 꼭 매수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매수하신 분들 있을 건데, 이런 뉴스가 터져버리니까, 네, 그렇죠. 이런 연이은 코로나 백신 개발, 진단 키트주 약세, 이런 게 뜨잖아요. 네. 그래서 예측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측을 하시면 안 돼요. 정말 조심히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저는 수요가 막 줄어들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거든요. 네. 야, 수젠텍은 뭐 오늘 개인과 외국인 기관이 다 매수를 했네요. 순매수를 했네요. 저는 일단 진단키트는 수요가 줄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는. 네. 최근에 광주에서도 뭐 5,000개 이상을 광주에서만 이렇게 해가지고 검사를 해서 백신이 진짜로 100% 완성이 되고 상용화 될 때까지는 더 진단키트는 필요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냥 봤는데 그냥 알아서 없어질 수도 있다. 네, 코로나가 알아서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죠. 모든 전염병들은 다 그게 있었잖아요. 다 사라졌잖아요. 종식이 됐잖아요. 지금까지 모든 그런 전염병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백신 관련주들이 이제 또 뭔가 난리가 날 수 있겠죠. 이제 갑자기 그냥 사라져버리면 갑자기 종식이 돼버렸어. 그러면은 애써 이렇게 지금 3상까지 진행해서 만들어 놓은 거 아무 쓸모가 없을 수도 있겠죠. 물론 뭐 나중에 또 전염병이 생기면 그때 또 뭔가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백신 연내 접종을 예고했다고 그러네요. 진짜로? 이게 가능하다고? 4,300원짜리 백신도 기대한. 백신 4,300원 주고 맞으라면 잘 안 맞을 것 같은데요. 불안해서. 아, 내년 늦가을? 이건 연내 접종은 뭐고 내년 여름은 뭐지? 냉동 보관이 필요 없는 모더나 백신. 임상 결과를 발표. KBS 뉴스. 그러니까 중간 결과잖아요. 중간 결과. 3만여 명이네. 대상자가 3만여 명이네요. 3만여 명. 아하.
매우 인상적이며 고무적 결과. 근데 이렇게 백신인데도, 똑같은 백신인데도 어떤 것은 영하로 보관해야 되고 어떤 거는 그냥 보관해도 되고 이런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몇 주 안에 미국 식약청 FDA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승인을 받으면 올해 안에 1,000만 명이 접종할 수 있는 분량을 생산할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몇 주 안에 FDA가 승인된다는 뉴스가 뜨고 나서 그때 매수를 해도 저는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관련주들은. 그리고 그때 뭔가, 그래서 그때 만약에 모더나가 만약에 진짜 만약에 실패를 한다 진짜 뭐 3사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거긴 한데 혹시나 실패를 한다 그러면은 뭐 진단키트 주들이 다시 뜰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매수하는 것은 거의 지고 있는 경기에 뭔가 도박을 하는 그런 느낌이겠죠. 지고 있는 경기에 지는 팀한테 지금 베팅을 하는 그런 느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계속 또 지속적으로 뉴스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몇 주 안에, 네, 몇 주 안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거기 때문에 네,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우리나라는 지금 또 난리가 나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coughs> 뉴스들이 뭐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뭐 일본 지수도 많이 회복을 했네요. 백신 기대감에 지금 모든 전 세계 이런 지수들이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또 내년 봄이네요. 내년 봄. 여기는 연내요. 연내면 올해 아니죠. 이거는 내년 봄이고, 이거는 또 내년 늦가을이고. 뭐가 맞는 거죠? 아스트라제네카도 출격 준비. 아스트라제네카가 4,000원대 저가에 주목을 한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연내에 승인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이렇게 연내 접종을, 그러니까 미국에서 연내 접종을 한다 이런 뜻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제목만 보면 안 된다니까 진짜. 삼상 임상시험 중간 분석.
그러니까 시험 참가자 중에 3만 명 중에 95명이 걸렸는데 그 95명은 그냥 가짜 약을 맞은 사람이고 5명은 후보 물질을 접종한 참가자가 <coughs> 5명이 걸렸다. 아, 그래서 예방 효과가 94.5%다. 3만 명 중에 5명이 걸렸으니 그렇군요. 네, 일단 그렇습니다. 네. 아, FDA가 요구하는 50% 이상의 효과, FDA에서는 50% 이상 효과를 충족을 바라고 있었네요. 네. 코로나19에 감염된 시험 참가자가 각각 151명과 164명이 되면 시험 결과 최종 분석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직 좀 기다려봐야겠죠? 접종을 마친 참가자 절반 이상을 2달간 관찰해 안전자료 확보. 이달 셋째 주? 화이자는 이달 셋째 주에 이제 달성이 되고, 모더나는 한 다음 달 정도 돼야겠네요. 그래야 식약청에 이런 조건을 채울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뭐 이제 백신의 지금 분위기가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백신 관련된 종목들의 뭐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워낙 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리고 저는 아직 관련주가 정확히 뭔지도 잘 몰라서 뭐 아시는 분들은 계속 지켜보고 뉴스 보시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영국, 미국, 중국, 러시아, 우리나라는 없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지금 댓글 한 개 있는데 뭐 이런 생각입니다, 다들. 네, 실험 대상은 되지 않겠다. 한참 후회할 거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뉴스는 뭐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저랑 함께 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영상 끝에 보신 분 계시면 댓글로 꼭 고구마를 남겨주세요. 재밌잖아요, 그쵸? 저랑 20분 동안 같이 이렇게 놀아주실 분들이 얼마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혼자 이렇게 주절주절 해봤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 뉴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